연대고대가 반이 분리됩니다. 연대반, 고대반. 문제 다르죠? 포맷이 다르죠? 시험 시험 다르죠? 그죠? 어, 얘들은 백이십 분 봐야 되고, 얘는 백 분 봐야 되고. 어, 요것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는. 그죠? 그리고 문제도 일 번, 이 번이 둘 다 같은 분량 나오죠? 어, 얘는 근데 일 번, 이 번 다르죠? 어, 사백 자밖에 안 되고, 그죠? 어, 이 번은 또 천사백 자고. 이런 연습은 이제 필요합니다. 이건 십일월 달부터 연습을 시키는데, 그러다 보니까 고대는 고대반, 연대는 연대반, 막 섞어서 해버리면 연습이 안 되잖아요. 그죠? 이거는 글자 분량 규정은 없지만 그것도 보통 우리가 천에서 천이백 자를 얘기하고 있죠. 연습할 때는. 그죠? 똑같이. 또 연대든 고대든 또 인문사회가 또 분리됩니다. 연대반, 고대반 분리되고 다시, 어, 인문사회 분리되고. 어, 이것도 문제가 다르죠. 그래서 그래요. 얘들은 문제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고대는 에, 뭐 굳이 분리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느낌이 조금은 갖고 있는데 단 하나가 다르죠. 어, 이 도표가 나온다. 그죠? 도표가 나오고 얘는 도표가 없다. 요거 하나만 다릅니다. 근데 연대는 그, 어, 도표가 나오는 것도 물론 다르지만 요건 어떤 본질적인 차이라기보다는, 어, 대신에 그, 어, 연대는 도표가 나오는 것도 다르지만, 어, 논제 유형이 너무 다르죠. 인문에서 나온 것이 이제 일, 이 번 모두 비교, 모두 비교가 나오고 있고, 어, 비교 나온 게 지금, 어, 이천십구부터다, 그죠? 어, 십구부터 이천이십오까지 계속 그랬고, 예외 없이. 어, 사회계열은 아주 도표가 이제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도표가 문제의 중심이다, 그죠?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은, 어, 두 번밖에 안 되지만 최근 이 년, 그죠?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어, 최근 이 년간은, 에, 또 비교가 출제가 안 됐어요. 이것도 좀 특이합니다. 근데 이건 아직은 믿을 필요는 못 됩니다. 그건 수시도가 그랬거든요. 수시논술이 연대에서, 어, 이 년, 이 년 정도 도표 출제 안 하다가 또 최근 이 년 도표를 또 왕창 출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대는 워낙 도표, 자, 비교, 말이 조금 세죠. 예, 그래서 그 최근에 비교를 출제하지 않고 있는데, 수시에서 비교를 출제하지 않다가 최근에 이 년 다시 출제하고 있는 걸 보면 연대는 원래 비교를 사랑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는 나온다라고 봐야 되는데, 인문에서는 일, 이 번이 모두 비교다라는 것을 오랫동안 가고 있어서, 그럼 얘들은 이제 비교만 하니까 평가하고 설명 연습하지 않는가? 그렇진 않죠. 어, 문제 풀어봐서 알겠지만 비교 문제가 비교만 자꾸 한다고 더 잘 풀리지 않습니다. 평가와 설명이 비교 다음 연장선이기 때문에 연습은 물론 시키겠지만 그래도 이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할 때 이것 때문에, 어, 십일월 한 달 동안은 이거 분리를 해야 됩니다.